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떠났어요.
죽을 뻔했어요, 여기서.
어, 이거 뽕 받으면은 데미지도 줄어드나요? 어, 제가 파라님 한 것 같은데? 야, 친구들, 안녕?
와, 치킨꾼님이다.
안녕하세요.
아, 이건 킹이다.
제가 안 할게요. 저 지금 괜찮아요. 저 지금 점수에 만족하고 있어요. 저 어젠가 어저께 사천백 점에 있었어요.
저 팀에, 음, 저 팀에 마스터 있어요.
아, 많이 올려줬네, 그러면.
이겨야 합니다.
오케이, 마스터.
아, 롤모델을 만나버리네.
어? 와, 팀조커님이네? 저분, 저분 시즌 원 때 랭킹 일 위였던 분.
언제요?
시즌 원 때.
시즌 원 초창기요?
네, 초창기 때.
근데 왜 지금 마스터죠?
이제 시작했겠죠, 뭐.
아, 그런가?
하다가 안 하지 않았을까요?
뭐, 현계를 탔다거나.
으흠.
별이 다섯 개네.
현계 타면서 게임했겠네, 그러면. <laughs>
그거 힘싸움하자, 우리? 오른쪽 가서.
오케이.
화이팅! 라인 디바.
라인 그, 그래 빠졌고.
보고 있어요. 라인 오고 디바.
오케이.
왼쪽 디바, 왼쪽 디바, 왼쪽 디바 들어간다.
아, 잠깐만.
아이고.
와, 디바가 밀고,
바람의 상처에 한 명 사라짐. 힐 받으시고.
디바가 밀어서 맞았어요. 디바가 밀어서.
얘네 거점 간다, 얘네 거점 간다. 저 끌렸어요. 아우.
와, 진짜 어이없게 죽었다. 죄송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첫 거점 주고. 이거 서비스, 이거 서비스.
겐지 캡.
저 지금 로봇 없어요.
오케이, 누구 재워놨어요. 일어났어요.
상대, 상대 디바 힐 밴. 아이고.
오케이, 잠깐만. 빼빼빼빼.
아, 안 돼, 이상님.
느그, 느그삭, 느그삭.
저 우클릭 쳤더니 머리 나가.
이상님, 안 돼.
<laughs> 저 우클.
디바 떨어졌어요. 우리 라인 끌렸다. 안 돼, 라인 죽겠다.
파라님 조심. 저는 파라님 보이지 않습니다.
이거 좀만 빼자. 우리 라인 없어, 이거 못 가, 못 가.
오케이, 오케이. 그럼 기분 나쁘게 톡톡 건드리죠? 까비 힐 차단.
어, 그럴까요?
디바니 힐 받으시고.
오른쪽 디바, 오른쪽 디바. 오케이.
나이스. 우, 우리 삭이에요, 우리 삭.
상대 디바 로봇 실패. 터졌다, 터졌다. 들어갈게요, 저.
라인이 한번 가져.
루시우 떨어뜨렸어요.
미안해, 못 박았다, 내가.
아, 살았다, 살았다.
나이스, 나이스, 갓겜.
나이스, 파라님. 라인 떨어진다. 나이스. 저 위에 가서 쏠 되겠다.
어, 누구삭.
안 돼.
<laughs> 오케이, 잠깐만요.
<laughs>
형 죽어.
저 아나 이 층 자리 잡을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우리 삭과 느그삭을 넘나드는 중입니다.
느그삭.
라인이 그래도 앞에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어이구.
상대 상대 디바 힐 밴.
아나컷! 상대 아나컷!
어, 합법의 임해, 합법의 임해.
나이스 바, 오케이, 망치, 망치.
디바, 디바 개피야 저거.
너 가고.
나이스.
때려, 때려, 때려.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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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호그. 호그 자를까요? 아니 자릅시다 이거.
파라님, 가세요.
오케이 호그 컷.
나 거점 먹을게.
나이스 나이스.
느그삭 좋아, 느그삭 좋아.
우리 비트 있고.
오케이, 오케이. 킷 하나 드세요. 그, 그리고 하나 정보 드리자면은 저기 하나 제가 더 잘해요.
근데 이층에 안 왔어요. 저 수면이에요. 어 인정.
네.
어, 어, 느그삭.
어 느그삭 느그삭 안돼.
오케이. 누구사 또 시작이야, 또 시작이야, 지금.
아, 아 느그삭.
<laughs>
저 궁 날려볼게요. 오케이 두 명 컷.
미안해요, 제가.
힐러 다 컷. 힐러 다 컷이에요.
그리고 제가 오늘 아침에 이태준님 유튜브를 보고 와서
상대 힐러 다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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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뭐지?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하나 쏨 잡을 사람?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잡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오케이.
나이스. 아
자, 이 층 자리 잡을게요. 잠깐만요.
각폭 지렸다.
<laughs> 느그삭 좋아.
네, 호구, 호구님 잘해요, 저기. 진짜 잘해, 저기 호구. 잠깐만요.
얘네 이제 와요. 조심해요 조심해요. 오면 바로
뽕은 없으니까 뽕 기대하지 마시고. 힐 차단 둘.
어 루시님 루시님 루시님.
너 누구니?
거점만해 라인 거점만해 라인.
나 살았어, 살았어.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우리 유수 지켜줘야 돼. 오케이.
까비! 맥크리 딸피, 나이스! 우리 킹파라!
나이스 망치.
컷.
우리 선생, 우리 선생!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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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하나 컷.
저 너무 썼어요.
루시 컷.
루시우 딸피, 나이스!
거점만해 루시오. 나이스 나이스. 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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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다 우리 사기다 우리 사기다.
막판에 우리 삭, 막, 우리 삭, 우리 삭. 우리 삭이다, 우리 삭이다.
오케이, 오케이, 우리 싹, 우리 싹.
우리 사기야 우리 사기야.
삼 킬 가능? 삼 킬 가능?
컷. 디바 컷, 디바 컷. 컷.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라인 들어온다 라인 들어온다 라인 들어온다. 막아 막아 막아.
나이스, 오케이, 좋아. 어우, 어우, 킹갓 엠페러삭, 어우.
우리 삭, 우리 삭.
점수 일 대 영.
분발하세요. 아시겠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laughs> 지금 좀 느그삭이랑 우리 삭 좀 넘나들고 있거든요.
루시우는 지금 no death예요? 와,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네요.
내, 내가 <laughs> 힐 은이야, 지금.
라인하르트 어렸을 적에 당신의 포스터가 걸려 있었어요.
저 사 데스요. 호그한테 갈고리 두 번 끌리고
저 일 데스, 저 일 데스.
우클릭 한 대 맞고 머리 터지.
화이팅!
화이팅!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일단 이거 방패 피고 진입부터 합시다.
이게 우리 라인 혼자예요.
자리만 먹으면 돼요. 근데 느그 호그 조심하시고.
아, 여기 호그 호그 조심해야 돼요.
트레 나왔다, 맥크리.
제가 그래 맞을게요. 그냥 앞에 나가.
트레 컷, 트레 컷.
힐 차단.
우리 삭, 우리 삭, 트레 삭.
나이스 우리 사.
마 트레 이겼어. 아, 아. 잠깐만.
뭔 소리야 이거.
죽었어.
안돼 안돼 누구사.
오케이, 느그사.
아, 이게
라인 라인 필 라인 필.
오른쪽 맥크리.
먹어요.
오맥 오맥.
저 뺐고 제가 맥크리 견제할게요. 맥크리 반피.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컷. 하나님 저 해주세요.
바빠요 저 지금 바빠요.
오케이 오케이.
좀, 좀 이따 드림.
트레 개피, 트레 개피.
트레가 아나 물러왔어요.
트레 내가 봐줄게. 트적트 해줄게, 트적트.
오케이, 투적트.
안돼 안돼 우리 라인 죽었다.
트레 개피. 나 힐 좀 주세요.
잠깐만.
형님.
힐 드려, 힐 드려.
호그 일 벤 호그 일 벤.
트레 개피,
어, 저, 느그삭, 느그삭! 가라, 느그삭!
트레 컷. 우리 삭이야, 우리 삭, 우리 삭이야. 느그삭이야. 컷.
나이스 누구사.
두명 컷.
아 누구사기래. 우리 사
야, 뒤에 우리 삭이야, 우리 삭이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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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은, 라인 잡을 사람, 나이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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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라인 필.
오케이.
우리 삭, 우리 삭.
아 우리 딜러진 빵빵하다.
아, 뽕트레 개꿀?
저 로봇 빨리 채울게요.
잠깐만요. 기분 나쁘게 수류탄 좀 맞춰볼게요. 하나, 둘, 슈! 오케이. 비행기 위로.
우리 너무 끌렸다. 라인 끌렸다. 라인 라인 커버 라인 커버.
라인은 뒤로, 뒤로.
와, 감사 감사. 맥크리 개피인데.
제가 이거 공각 노려볼게요.
아나 장전. 개까비.
트레 개피.
상대 라인 방금 깨져요. 오른쪽에 트레 있다.
오케이, 살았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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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라 그래 패라. 그렇지. 그래 빠졌어요 상대. 상대 그래 빠졌어요.
아나 개피. 아나 컷, 아나 컷, 우리 삭, 우리 삭.
나이스!
나이스 우리가.
시선 다 끌렸다. 기분 나빠서 게이드.
또 누구 삭.
왼쪽! 어, 어, 아, 부창.
까비 까비 까비. 트레 어딨어요? 치킨쿤이?
그, 님들 쪽에 있어요. 그, 우리 라인님 좀 살려주세요.
우리 라인이 어딨어?
치명, 치명상이야, 지금.
어 라인이 살았어. 지금 우리 아나 없어?
괜찮아, 내가 있어. 우리 삭 있어, 우리 삭.
아 인정.
아나 도착했습니다.
오른쪽 오른쪽 트레 오른쪽 트레.
트레 반피.
정면 석양 정면 석양. 막았어요. 아우 힐러들 볼게요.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아나컷 나이스.
라인 컷, 아나 컷, 아나 컷. 라인 놔보는데?
아 안돼 너무 터졌다.
저 변태야?
저 죽었어요.
맥크리 개피인데?
어, 쏘리. 나, 나, 나.
괜찮아 괜찮아.
트맥을 피하려고 숨어 있었어요.
우리 한타 한 번만 주면 돼요.
응, 안 죽어, 트레이스한테. 자, 트적트는 안 집니다.
오케이 우리 석 잘리지 말고.
역시 이 층짜리 같은 거 잡아야 된다, 지금.
정면 디바. 얘네 호그 뺐나요? 호그 뺐네요.
어, 호그 뺐어요, 호그 뺐어요.
호그가 오케이 나이스 아나컷.
나이스.
상대 아나 없어, 상대 아나 없어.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우리 우리 라인 살려야 되는데. 아이고.
나, 나, 나 힐 좀, 힐 좀.
잠깐, 마음 너무 급했다. 루시니, 루시니. 나 무빙 겁나 열심히 하고 있어, 지금.
아나님, 저 heal, heal, heal. 오케이, 컷.
됐어, 됐어.
이거 우리 트래커
트랙 개피, 트랙 개피.
잠깐, 잠깐, 앞으로, 앞으로.
트래커 트래커.
앞으로, 앞으로.
들어가봐요, 들어가봐요, 들어가봐요.
두 명 컷. 아, 루시우 컷.
아, 다 먹어버리네, 이놈 자식.
나이스.
메컷, 메컷.
라인 컷. 라인 컷. 우리 사기야, 우리 사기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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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아나, 아나 보자. 아나, 아나 개피.
힐차단 조심, 힐차단 조심.
아나 컷.
나이스 우리 사.
거점 먹었고. 잠깐만요, 수류탄 기분 나쁘게 한번 던져볼게요. 후이.
로보 컷, 로보 컷.
로보컷 로보컷 이거 잡자 이상님. 아 까비.
아니야, 잡을 수 있어. 잡아줄게. 컷.
나이스 좋아.
오케이, 난, 나는 망치 안 당했다. 나이스. 아, 아예 안 써졌나, 저거?
거점에 거점에 루시우 거점에 루시우 거점에 루시우.
디바니 갑시다.
석양 막으러 갈게요. 석양 석양.
석양맨 컷, 다 컷.
파라, 파라니 뒤로, 뒤로. 뒤로 드릴게. 나로, 나로.
루시우 개피. 루시우 컷.
아나 못 들어오게 할게요. 아나 필. 아나 컷.
트레 뒤.
디바로보 떨어뜨렸어요.
디바 컷.
아
아, 저걸 못 잡네.
나이스.
디바고.
고.
나이스 일 인궁. 오케이. 아, 우리 팀 잘한다.
아 우리 트레가 잘해요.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점수 이 대 영.
우리 사기야, 우리 사기.
혹시 엄크 떴어요?
아니, 아니요.
그럼요.
지금 아직 시간이 일찍이라서 안, 엄크 안 떴어요.
오케이, 오케이.
한 열두 시 정도 되면 닥치려고 와요.
<laughs>
<laughs>
그쵸, 자야 할 시간인데 막 소리 다 들릴 거 아니에요. 이거 문 닫아놔도 다 들려.
네네네.
신기록 한번 세워볼까?
근데 엄크가 아니라 형이 와요, 형이.
아, 형크, 형크.
아 형, 형크는 처음 들어보네.
공익이라서 한 여섯 시에 나가거든요.
자, 화이팅!
오케이.
삼 대 영 깔끔하게 가봅시다.
편하신 대로 싸우십시오. 힐 넣어드리겠습니다.
킹, 갓, 엠페러, 오버워치, 버스드라이버, 를.
호그 다시 나왔어요. 호그 다시 나왔어요.
야래 야래 나 때문에 또 빡쳐버렸구만. <laughs>
<laughs> 근데 heal, heal pack 쪽에 디바랑 호그 있어요.
네.
포지션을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제가 지금 적팀 빡치게 하고 있어요. 진짜 개짜증나게.
나이스 맥크리 컷. 오른쪽에 호그. 호그 빠졌어요.
라인이 힐 드리고 있어요.
저 아나 보고 있어요. 아나 힐 못 주게.
파란이 거기 디바 가요.
거점 밟으면서, 거점 밟으면서.
디바 떨어뜨렸어요.
괜찮아요, 라인이 힐 드릴게요.
아 루시우님 또
아유, 감사.
와, 아, 호그 잘 쏜다.
라인 잡자, 라인.
갈고리 안 주고 그냥 평타에 죽었네.
라인 잡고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파란 소리.
오케이. 오리상 맥크리 나왔습니다.
왼쪽에 애들 많아요. 왼쪽에. 왼쪽에 호그랑 디바.
오른쪽에는 맥크리.
오케이.
치킨쿤님 이제 제가 지켜드릴게요.
오케이.
호그 그래 빠졌어요. 호그 물몸이야 이제. 제가 제가 볼게요. 호그 필, 호그 필, 호그 필.
닥쳐 임마. 어디서 석양이 져.
파라님이 해, 파라님이 해.
야, 궁 썼어.
여러분, 라인하르트! 왼쪽에 라인하르트!
나 어디 우리 치킨쿤님을 어? 이렇게야.
박아요!
컷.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석양 쓰자마자 섬광 던져서 조용히 시켰습니다. <laughs>
Good.
아, 맥크리 저 굴러서 빠지네. 자존심 대결인데. 어, 힐 받네. 미안.
잠깐만요, 파라님 조심. 아, 맥크리님 조심.
아, 응, 우리 맥이 더 잘해.
오케이. 우맥 더 잘.
맞아, 이렇게 칭찬해주면 얼마나 좋아. 긍정적인 팀원이야 아주.
그렇죠. 번치 좀 받아주세요.
싫어요. 아! 아!
아, 아, 제발.
번지당했어. 미안해.
오른쪽 로드호그 자요, 우리 거점에.
저도 깨웠어요. 아, 이거 한번 한번 줘야 되나 이거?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기분 나쁘게 수류탄 맞았어요.
아나필, 아나필.
오케이.
최대한 비비고 죽일게요 제가. 최대한 비빌게, 최대한 비빌게. 와, 오케이.
비벼. 비바고.
구십 번까지 먹을 수 있나? 아,
먹을 수 있는, 어, 못 먹었어.
까비.
응, 안 맞아?
우리 공 체크죠.
방금 님들 여기다가 튀겼어야 됐다.
오케이, 저 왔어요 님들.
번, 아, 디바 번지 좀, 어, 살렸는데, 우리.
뒤에 오고, 뒤에 오고, 뒤에 오고 있다. 호그 잡으러 가고.
디오고 확인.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죠.
저 왔어요.
헬차단 막아놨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을게, 잡을게.
그래서 수면도 막아놨어. 라인님 가요! 님, 님은 그 누구보다 강해요. 방패는 들고 다녀야지, 이 사람아. <laughs>
오케이, 살았어. 잠깐만.
아,
나 한번 빼야 될 것 같은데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빨리 죽여줘.
괜찮아, 괜찮아. 우린 이길 수 있어. No problem, we can win.
오케이, no problem 있겠님.
너, 브라보.
왼쪽 이 층에 디바 있어요.
확인.
오케이, 발로차 개꿀.
아, 저 호그가 너무 날 마킹 잘해, 디바랑. 내 표창을 너무 잘 먹어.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저 이제 좀 있으면 괜찮아요.
오른쪽 호그, 오른쪽 호그, 호그, 호그 제가 볼게요. 아, 힐 준다.
디바 뒤에 디바.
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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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라인.
뒤에 망치. 오케이, 궁 뺐어, 궁 뺐어.
뒤에 망.
어!
재워놨어, 재워놨어. 힐부터 받아요.
죽이자, 죽이자. 아, 우리.
개피.
너무 많이 잘렸다.
우리 다 죽었어. 오케이, 괜찮아요. 저 안 죽었어요, 님들. 저는 안 죽었으니까 게이드.
뽕면,
그럼, 님,
라스트.
뽕면.
아나, 아나의 병 몇이에요? 뽕면?
팔십육 퍼센트요.
용검 준비됐습니다.
뽕겐지 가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제가 최대한 썰어보겠습니다.
저도 구십오 퍼니까 제가 성공 막을게요. 네.
거점부터, 거점부터, 거점부터.
오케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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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뽕 있어요? 뽕 있어요?
공 살짝 뒤에. 제 집 써요, 집 써요.
들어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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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요.
너 주- 작업.
아, 좀 죽어라 얘들아.
아, 바람에 상처 맞았다. 쏘리.
컷. 나, 나, 아나랑 겐지 잘랐어.
힐러들 다 잘렸어요.
파라님, 바이! 어, 안 죽었어.
안 바이, 안 바이.
나이스.
오, 컷.
나이스. 이거를 파라님.
나이스. 우리 파라, 우리 파라. 우리 파라가 맞습니다.
파라야, 내가 디바부터 잡아줄게.
안돼, 나, 나 때리지 마. 저 살려줘요, 겐지님. 아,
좀만, 좀만 더.
부셨어, 부셨어.
잘 붙었어, 잘 붙었어. 힐 들어갈게요. 점프, 점프, 계속 점프, 점프.
컷.
윈스턴 나왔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맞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러시, 러시, 러시.
나 망치 안 맞았어.
우리 라인, 우리, 우리 라인 궁 박아요.
하나, 둘.
안돼, 라인 궁. 오케이.
나이스 비트.
나이스 비트, 나이스 비트. 나이스.
용검 또 켰어, 나. 용검 또 켰어.
나이스 우리 삭, 나이스 우리 삭. 트랙 에피, 트랙 에피. 옆에 빠졌어요.
루시 딸피, 루시 딸피.
컷, 컷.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컷. 나이스.
하나 재워놨고.
우리 삭.
죽여, 죽여.
우리 삭, 우리 삭, 우리 삭. 송하나 마지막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거점 먹어, 거점 먹어.
거점, 거점, 거점. 오케이, 오케이.
우리 우리 망치 있어, 망치 있어. 우리 망치 있어.
윈스턴 나왔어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오케이.
과연 그들은 올 것인가?
안, 못 올 것 같은데요, 이거?
와요, 와요.
왔다, 왔다, 왔다.
나이스!
못, 못 왔어, 못 왔어. 아,
우리 사 인정하십니까?
인정합니다.
삼십 초 만에 궁 두 번 켰습니다.
아, 꽝이다 진짜. 와,
와, 우리 삭 인정.
우리 사?
Good.
<laughs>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따였어요.
죽을 뻔했어, 여기서.
오, 이거 뽕 받으면은 데미지도 줄어드나요? 어, 제가 파라님 한 것 같은데? <laughs>
어, 트레이서, 트레이서 평타였어. 아, 이거 딜러끼리 하나씩 나눠 먹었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아, 균형.
나이스.
아, 방어력 오십 증가야? 오.
<clears throat> 아우, 빡겜했다.
아, 근데 우리 루시님이 짱인가요? 짱인 거예요? <laughs> 짱인 거예요? 짱이에요. 저 힐 은이야. 나, 나, 힐 밴하고 딜만 넣었나봐. 뭐지?